이번 영상에서는 재물운을 끌어올려주는 지갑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갑은 풍수에서 재물이 축적되는 곳으로 생각됩니다. 금전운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지갑을 어떻게 다루느냐가 매우 중요한데요. 돈이 편안하게 지갑에 머물러 있다면 또 다른 금전운을 유치하여 큰 재물을 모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갑을 잘못 다루면 불편하게 여겨 돈이 오래 머물지 못할 수도 있고 심지어 모아둔 재물을 소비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집안의 금고가 재물운을 불러오는 최고의 아이템이라면 지갑은 내 몸에 가지고 다니는 작은 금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함께 있는 동안에는 그 기운을 나누는 것이기에 지갑을 신경 써야 할 것입니다. 만약 현재 재물이 모이지 않거나 금전운이 좋지 않다고 느꼈다면 오늘 영상을 꼭 끝까지 보시고 지갑을 확인해 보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지갑을 통해 재물운을 유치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행동을 통해 재물운을 막아야 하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실천하기 어렵지 않으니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 보세요. 첫 번째로 쓰레기입니다. 여러분은 지갑 안에 불필요한 것들을 넣어두고 계신가요? 지갑은 돈이 머무는 공간이자 금고입니다. 따라서 이 공간에는 반드시 부적절한 에너지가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대표적으로는 영수증이 있습니다. 영수증은 이미 소비한 돈의 기록일 뿐입니다. 돈이 유입되어야 할 지갑에 이미 나간 돈의 기운이 남아있다는 것은 좋지 않은 상황이며 재물운을 막는 것입니다. 지갑 안에는 반드시 재물과 관련된 항목만 넣어야 합니다. 또한 금고와 같은 역할을 하는 지갑은 항상 청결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재물은 깨끗하고 정돈된 곳에 머무르기를 선호합니다. 그러므로 지갑에 얼룩이나 손상이 있으면 재물이 그곳에 머무르지 않을 것입니다. 언제나 강조하지만 돈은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에게로 향합니다. 지갑은 돈의 집이며 만약 집이 쓰레기통과 같다면 재물은 머물지 않을 것입니다. 항상 지갑을 청결하게 유지하여 재물이 계속 머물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재물운을 끌어올려주는 지갑에 대해 더 알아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지갑의 기운이 맞지 않는다면 버리셔야 합니다. 보통 지갑의 기운은 삼 년 정도로 여겨집니다. 그러나 만약 지갑의 기운이 당신과 맞지 않는다면 삼 년이 지나기 전에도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갑은 돈이 머무는 집이며 사람마다 맞는 기운이 다르듯이 돈도 맞는 집이 다릅니다. 그러므로 지금 재물이 모이지 않는다면 지갑을 바꿔보세요. 그러나 만약 그 지갑이 당신의 기운과 잘 맞는다면 삼 년이 지나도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사람도 집이 편안하면 그 집에서 계속 머무르듯이 지갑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그 기운이 다하면 홀수 년도인 삼 년, 오 년, 칠 년째의 새 지갑으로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운이 다한 것은 내 금전운이 막혔다는 것을 의미하며 금전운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지갑마저 모양이 바뀌거나 낡아지면 꼭 교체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지갑은 함부로 버려서는 안 됩니다. 지갑은 당신의 재물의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가 당신이 버린 지갑을 사용한다면 당신의 기운이 다른 곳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선물로 지갑을 주는 것도 조심해야 합니다. 지갑은 당신의 기운을 담고 있기 때문에 선물 받는 사람이 당신의 기운을 나누어 받게 됩니다. 따라서 지갑을 선물할 때는 가족이나 매우 가까운 사람에게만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운을 올려주는 지갑의 세 번째 요소는 곳간을 항상 채워두는 것입니다. 풍수에서는 곳간이 비어있는 것을 좋지 않게 여깁니다. 마찬가지로 근거가 없는 상태에서는 돈이 유입되지 않습니다. 재물이 재물을 유도하기 때문에 지갑은 항상 일정량의 돈이 들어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지갑을 지나치게 가득 채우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풍수에서 가득 차 있다는 것은 이제 비워질 시기가 다가왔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갑을 채울 때에는 항상 반 정도만 채우되 꼭 꽉 채우지는 마세요. 돈을 넣을 때는 구겨지지 않은 신선한 지폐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구겨진 돈은 이미 여러 사람의 손을 거쳐 나쁜 에너지가 섞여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신선한 지폐를 사용하여 그 에너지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금액은 현재 당신이 넣을 수 있는 금액으로만 넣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현대 풍수에서는 카드를 돈과 동등한 것으로 여기기 때문에 카드 역시 지갑에 너무 많이 넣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꽉 찬 상태는 비워질 일만 남은 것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또한 신용카드의 경우에는 내 돈이 아니라 빌린 기운의 물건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신용카드는 돈의 역할을 하지만 내 곳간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남의 곳간에서 빌려 쓰는 것이기 때문에 기운적으로는 내 곳간의 카드인 체크카드가 더 나은 선택입니다. 다만 남의 곳간도 잘 관리할 수 있는 자신이 있다면 신용카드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너무 많은 카드는 좋지 않습니다.
지갑은 들고 다니는 금전운을 담는 공간이며 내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잘못 다루게 되면 재물이 모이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있던 금전운까지 사라져 재물을 탕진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지갑 풍수에 대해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꼭 끝까지 주의 깊게 들어주시고 지갑이 재물운을 잃지 않도록 잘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물운이 떠나는 지갑의 첫 번째는 핸드폰 지갑입니다. 혹시 핸드폰 케이스 겸 지갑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으신가요? 최근에는 이런 편리한 제품을 많이 사용하시는데 풍수적으로는 매우 좋지 않습니다. 늘 강조드리지만 풍수에서 재물은 조용하고 어두운 곳에 숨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러나 핸드폰과 재물이 합쳐지면 핸드폰의 화면이 항상 밝게 보여지고 시끄러운 통화 소리를 듣게 됩니다. 밝고 시끄러운 환경에서는 재물이 머물지 않습니다. 가능하다면 지갑과 핸드폰을 분리하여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운이 떠나는 지갑의 두 번째 예는 돌아가신 분의 사진이 있는 경우입니다. 지갑은 돈이 움직여야 하고 재물이 들어와야 하는 활기찬 공간입니다. 그러나 만약 돌아가신 분의 사진이 있는 경우에는 그 사진의 사회적인 기운과 충돌할 수 있으며 결과적으로 지갑의 생한 기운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생과 사를 구분하는데 돌아가신 분의 물건은 사회적인 것으로 간주됩니다. 따라서 활기찬 지갑에는 넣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반면에 가족 사진은 생한 기운을 지니고 있으므로 지갑에 넣어 다니면 기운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족 사진을 가지고 다닐 때는 반드시 구겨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재물운을 올려주는 지갑은 쓰레기를 넣지 않고 기운이 맞다면 버리지 않으며 고가는 늘 차 있어야 하며 핸드폰, 지갑, 돌아가신 분의 사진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요즘은 핸드폰과 카드로 결제를 많이 하지만 재물운을 유지하는 데 지갑은 중요하므로 지금 재물운이 좋지 않은 분들은 지갑을 곁에 두거나 새로 바꿔보시길 권합니다. 재물운이 떨어진 것을 느끼시면 지갑을 새로 구매하시는 것은 좋은 선택입니다. 기운이 맞는 지갑을 만나면 재물운이 늘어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 지갑을 잘 관리하고 해지거나 얼룩지지 않게 유지하여 그 운이 계속 이어지도록 해야 합니다. 어떤 지갑이든 기운이 좋더라도 소중히 관리하지 않으면 그 힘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갑을 오래 사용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소중한 사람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번에도 유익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